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시편 이십삼 편이죠. 예. 이제 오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제가 이제, 어, 삼 주 전에 또 이 주 전에 또 지난주에 제가 이제 노숙을 했던 경험을 제가 두 번에 걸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눴습니다.
예, 예,
기억, 기억나세요?
예, 기억납니다.
네, 저기 또 오늘 오랜만에 오신 형제님은 또 처음 듣는 것일 테, 내용일 텐데 한번 오늘 잘 들어보시고 은혜 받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첫째 날 나눌 것은 이제 노숙인들의 초창기 때의 어떤 보편적인, 어, 당시 상황을 제 노숙의 경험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었습니다. 그 두 번째는 실제로 저희가 저의 거지 같았던, <laughs> 예? 정말 처참하게 거지 같았던 제 노숙인의 모습을, 예, 여러분들과 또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세 번째 나누게 되는데, 오늘 세 번째 나누게 되는 것은 제가 노숙을 끝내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프레이포유에서 사역을 이제 노숙인 거리 사역을 시작하게 된 것과 또 사역을 하며 저의 십오 년간의 노숙을 한 경험으로, 어, 거리 사역을 하며 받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나눔으로써, 어, 이제 세 번에 걸쳐 여러분 나눈 제 노숙의 이야기를 이제 오늘로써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것은 이제 노숙을 끝나고 끝내고 제가 이제 거리 사역, 노숙인 사역을 하면서 경험한 것들 위주로 제가 나눠보겠습니다. 어, 저 노, 그래서 오늘 나눌 말씀 준비하면서 한 며칠 계속 <laughs> 생각하고 고민했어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내용으로 나눠볼까. 근데 그냥 제 생각으로 고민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저의 그냥 생활했던 그 사실 그대로, 어, 말씀드리는 게 좋겠다. 그래서 제가 뭐 꾸밈 없이 뭐, 예, 그냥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제가 경험한 것들을 정말 여러분들께 나누고자 원합니다.
꾸밈 없이.
어, 제가 제 노숙 기간이 대략 십오 년 정도 됐다고 <laughs> 되었고, 십오 년을 오 년 주기로 제 노숙의 패턴이 완전히 달라졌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십오 년에서 오 년, 오 년, 오 년. 정말 놀랍게도 오 년, 오 년 딱 나눠지더라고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제가 이제 노숙을 끝내고 프레이포유에서 이제 그 저희 손우식 목사님을 이렇게 만나서 거리 사역을 한 기간이, 제가 이 교회에 오기 전까지, 어, 거리 사역을 한 기간이 정말 신기하게도 또 오 년이 됐어요. 정말 오 년, 오 년, 오 년, 오 년. 총 이십 년이죠.
응.
<laughs> 노숙기간과 거리 사역했던 그 모든 걸 합치면 이십 년이 되더라고요.
오십
이십 년. 제 인생의 거의 뭐 삼분의 일 넘게, 예, 이렇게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반은.
그래서 오늘 그 오 년에, 거리 사역의 오 년에 거리 사역을 하며 알게 됐던 것들, 또 깨달은 것들, 거리 사역을 하면서, 거리 사역하면서 이제 거리에 계신 노숙인들을 만나면서 경험한 것들, 그런 것을 나누려고 합니다. 저 어떤 분들은 그럴 거예요. 아이, 또 우연일 수도 있겠지. 예, 우연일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면 저희가 이거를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어요? 저는 도저히 다른 것으로 설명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거리 사역을 이제 하면서 경험한 것들, 또 깨달은 것들을 이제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 거리에서 이제 사역할 당시에요. 바로 노숙을 끝내고 며칠 안 된 상황이에요. <laughs> 며칠 바로 이제, 어, 노숙 거리 사역을 시작할 당시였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모르겠어요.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제가 노숙인이었잖아요. 근데 노숙이었던 사람이 노숙인을 상대로 사역을 한다는 거예요. 상상이 되세요?
그게 참 신기하고.
어? 거지가 거지를 위해서 사역을 한다? 똑같은 거죠. 노숙인이 노숙인을 위해서 사역을 한다. 상상이 안 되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노숙인들을 위한 사역을 한다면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신학도 공부하고, 그죠? 하나님에 대해서도 좀 알고 그래야 되잖아요. 뭐 아니면 뭐 교회나 어떤 이런 봉사단체, 그런 데 관련된 사람들이 해야 하는 것이 맞지 않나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도움을, 도움만 받, 받는 줄 알았지, 제가, 거지 같은 제가 오히려 도움을 주는 사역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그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도, 웃을, <laughs> 예, 웃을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정말. 예, 지나가는 개가 웃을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뭐 어쨌든 거리 사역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가방에 여러분들도 우리 형제들이 월요일 좋은 방에 오시는 걸 몇 번 보셨을 거예요. 이제 가방에 뭐 간식 같은 거 이렇게 김밥 이런 거 이제 해서 저도 처음에 이제 가방에 간식 몇 가지를 넣어서 이제 거리로 이제 나가게 됐습니다. 근데 처음 간 곳이 제가 노숙을 했던 곳이었어요. 어떨 것 같아요? 제가 노숙을 했던 곳으로 제가 노숙인들을 위한 거리 사역을 나가게 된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제가 노숙을 했던 곳이니까 거기에 저를 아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노숙인들이. 처음에 갔을 때 저는 정말 제일 힘들었어요. 그 초, 처음에 그 할 때가 왜 힘들었냐면 그 사람들은 저를 잘 아니까, 노숙을 같이 했었으니까, 예? 저에 대해서 잘 알죠. 저거 어, 빙신 같은 게 술 처먹으면 <laughs> 개가 되고, 예? 아무데나 자빠지고 자고, 예? 정말 거지 같은 놈이 아, 노숙을 한다고? 놀리고 조롱하는 거예요. 저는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처음에 사역을 할 때 그게 저에게 가장 힘들게 느껴졌어요. 근데 그렇게 정말 힘들고 또 마음 아프고 속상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은혜로 하루하루 하루 이제 그분들과 계속 관계를 갖고 야, 대화를 나누고 또 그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드리고 하면서 언젠가부터는 제가 이제 멀리서 이렇게 그분들 향해 가잖아요. 그럼 그분들이 저를 알아보고 그전에는 막 욕하고 <laughs> 놀리고 조롱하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부터 저에게 먼저 와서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어. <laughs> 정말 이게 놀라운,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이 저는 어, 어떻게 어, 어느 순간 저에게 인사를 먼저 한다는 것이, 아, 정말 이게 하나님이 일하심이 아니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거라고. 제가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 없이 내가 내 실력으로 내 능력을 한다면 그 사람들도 인정 안 했을 거예요. 공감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저희 어떤 그러한 변화된 모습들을 보면서 그분들도 아마 저를 받아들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 하나님께 감사했고, 정말 그렇게 이제 또 사역을 하다 보면 일반 분들이 볼 때 정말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예?
그런 사람들이 다가가기가 진짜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함께 동역해본 그런 분들이 마음은 있는데 다가가기가 두렵다 그러더라고요. 어, 혹시나 해를 입지 않을까, 어, 해코지를 하지 않을까, 또 냄새나고 더럽고 그러니까 다가가기가 두려운 거예요. 근데 저는 참 감사했던 것이 뭐냐면 제가 노숙을 했잖아요. 또 정말 거지 중에 거지였고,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다가가는 게 전혀 낯설지가 않았고 두려운 것이 없었어요. 그 모습들이 제가 노숙을 할 때 제 모습이었으니까, 제 모습이었으니까 제가 전혀 낯설지가 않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었고, 그분들을 공감하며 대화 나눌 수 있었고, 또 그분들과 함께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기도를 하다 보면 제가 또 기도를 뭐 얼마나 잘하겠어요. <laughs> 기도를 해봤어야 알지. 조금 조금씩은 해봤었는데 도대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것도 몰-, 잘 몰라서 많이 고민하고 그랬었어요. 어. 그리고 하루에 뭐 여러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계속, 계속 기도를 해야 되니까 그게 언젠가부터는 부담이 되고 또 어떤 형식적으로 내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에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는데 정말 그런 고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런 고민을 갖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은 뭐냐면은, 아, 너의 마음을 안다. 네가 아무리 네가 뭐, 너 원래 모르잖아. 너 몰랐던 놈이 기도를 해야 얼마나 잘하겠어. 하지만 너의 마음, 너의 마음의 중심을 본다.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그 마음을 안고 힘을 내서 다시 거리로 사역을 나가게 됐습니다. 솔직히 맨날 거리에 그냥 자빠져서 뭐 술 먹고 뭐 내 마음대로 해 그렇게 생활하던 그런 모습에서 갑자기 이제 집에서 생활하면서 또 거리 사역을 하기 전에 준비를 하고 이러면서 이제 어느 날부터 또 나가기 싫은 거예요. <laughs> 사역을 가기 싫은 거예요. 아, 이제 막 좀 쉬고 싶고 또 세상 또 생각나고 술 생각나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사역을 나가기 싫은 거야. 근데 참 희한한 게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막 어떻게 억지로 막 세수하고 머리 감고 이제 뭐 간식 준비해서 가방에 메고 이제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와요. 그래서 모여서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하려고 그러면은 갑자기 저도 모르는 어딘가 뭐 힘이 나오는 거예요. 힘이.
그리고 제가 경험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몇 번 경험을 했었는데 나올 때는 막 몸이 무거워서 죽을 것 같이 막 천근만근 <laughs> 힘들어요. 근데 어떤 때는 막 이 두 발이 공중에서 뜨는 느-, 느낌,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몸이 정말 새털같이 가벼워지는 느낌. 네. 정말 그런 느낌을 이 사역을 하면서 경험을 하곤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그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런 제가 경험한 것도 이런 내용들도 제 경험으로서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가 뭐냐면 제가 거리 사역을 하면서 또 노숙인 분들을 만나면서 거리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죠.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저는 누군가의 전도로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니에요. 절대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더 행복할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교회에 오셔서 말씀 듣고 또 누군가 이렇게 전도받고 또 하나님을 믿게 되고 그러한 것이 어떻게 보면 또 하나님의 큰 은혜일 수도 있고 복을 주시는 것도 있을 수, 복을 주시는 거일 수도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에 늘 감사하는 여러분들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어, 누구, 누군가의 전도도, 전도로 하나님을 믿게 된 것도 아니고 저의 노력, 제가 뭐 애써가지고 또 성경을 보면서 제가 뭐 연구하고 막 그래서 아, 이 정도면 하나님 믿을 만하다. 어? 아, 믿어도 되겠는데? 이런 게 아니라 제가 거리 노숙인을 하며 또 고단한 삶 가운데 그리고 내게 아무것도 더 이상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을 때 가족들도 나를 외면하고 친구들 모두도 나를 외면하고 이 세상에 나 혼자인 것 같은 그런 정말 외로움, 비참한 그 외로움, 죽을 것 같은 외로움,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제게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거리 사역을 하면서 그 노숙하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죠. 간식도 드리고 필요한 것도 드리고, 근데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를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근데 노숙인 분들도 그렇게 도움을 받고 그랬지만 정작 가장 많이 은혜를 받은 건 생각해 보니까 저였더라고요. 오히려 그분들을 통해서, 거리에 계신 분들을 통해서 제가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 년간의 거리 사역을 하며 어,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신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어, 하나님이 나를 거리 사역, 거리에서 십오 년, 또 이 거리 사역, 사역을 또 오 년, 그러한 모든 것들이 통해서 저를 부르신 이유를 조금 조금씩 알아가게 되더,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 길이 나의 가야 할 길이라고 확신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이 길이 아니면 나는 이제 살 수 없다. 하나님과 함께 가는 길이 아니면 나는 도저히 살아갈 수도 없고 살아갈 능력도 없고 아무런 내 존재의 의미도 없다라는 거를 조금씩 알아가게 되고 이제 확신하게 됐습니다. 처음 함께 읽은 시편 이십삼 편을 제가 한번 천천히 다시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으시면서 한번 하나님께서 마음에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한번, 어, 묵상, 어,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제가 예전에는 이 시편 이십삼 편을 그냥 인간적인 감성으로만 좋아했었습니다. 어떤 말씀인지는 모르고 느낌이 좋아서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좋아한다니까 나도 인간적인 감성으로 좋아했었습니다. 또 이 이십삼 편이 복음성가로 많이 불려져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많이 복음성가를 따라하고 또 부르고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이 시편 이십삼 편이 인간적인 그런 감성적으로 느껴 받아들여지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는 제 여행, 제 영에 부어진 고백과 같은 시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일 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정말 여호와 하나님이죠. 하나님. 하나님이 내, 나의 목자라는 걸 고백하고 인정할 때 내게 부족하다라는 그런 단어조차도 쓰일 수 없을 정도로 내게는 풍족하게 하나님께서 부족한 것 없이 공급해 주신다는 거죠. 저는 그거를 이제야 비로소 조금 조금씩 알아가게 됐어요. 정말 세상에 하나님을 알고 그러면은 세상에 필요한 것들이 그다지 많지 않아요. 보니까 세상적인 거 썩어 없어질 것들이 필요 없으니까 저절로. 그래서 내게 부족한 것들이 그다지 없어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내 만족되는 삶이 되어지니까 이 부족하다는 이 단어조차도 <laughs> 어떻게 보면은 필요 없게 느껴지더라고요. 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제가 힘들 때, 정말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정말 제가 쉴 수 있고 또 그 하나님의 그 은혜로 내가 쉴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또 살아나가게 되는 그러한 길을 또 열어주시는 거죠. 또 삼 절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제 영혼을 소생시켜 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면 우리는 살아있어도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영혼도 죽었고 우리 영혼이 죽은 것이죠. 근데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믿, 믿으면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는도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해서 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까지는 아니지만 제가 뭐 거리 사역을 할 때도 좀 두려운 곳이 많았어요. 좀 분위기가 살벌한 곳이 많아서 그런데 다가가기도 솔직히 두려워. 제가 노숙을 했었지만 좀 험악한 그런 곳에는 저 또한 가는 게 두려웠어요.
그리고 좁은 방을 가도 저 솔직히 겁 많고 되게 소심해요. 이래 제가 그런데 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제 힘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제 능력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정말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제가 어, 좁은 방과 또 거리에 계신 그런 곳들을, 험악한 곳을 제가 아무 두려움 없이 걱정 없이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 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육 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네. 저는 이 교회에 있는 게 정말 감사해요. 항상 말씀과 찬양과 찬송이 함께 늘 있는 이 교회에 제가 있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제게 축복해 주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여호와의 집에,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이 다윗의 시같이 저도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아가는 제가 됐으면 참 좋겠다고 늘 감사하며 이 교회에 있는 것이 정말 감사하며 또 감사하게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누고 찬송하고 이런 것이 정말 하나님의 큰 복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동안 세 번의 저희 간증이 이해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세 번의 제 간증이 이해되지 않기를 바래요. 뭐냐면 머리로 이해되지 않기를 바래요. 네, 지식으로 이해되지 않기를 바래요. 오직 그리스도의 영으로 이해되어지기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제가 세 번에 걸쳐서 한 이 영상들, 또 오늘 영상까지 포함해서 몇 분이나 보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증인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내세울 것 하나 없는 제가 거리 노숙인 사역을 하면서 통해 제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보시는 분이 계신다면 거리로 나오십시오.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은 교회에만 계신 게 아닙니다. 거리에나 어디에나 예수님은 어디에나 다 계십니다. 특히 거리로 나오셔서 제가 만난 그 예수님을 여러분도 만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